저희한테 제보해 주신 분 중에 한 분이 경남 거창에서 주유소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거든요. 하루에 한 14시간 정도 일하시는데 월급은 현금으로 한 달에 100만 원밖에 주지 않았고요. 고객에 의해 폭행을 당한 적이 있었는데 이 고객이 사장과 되게 친한 사람이었던 거죠. 사장이 이제 그분한테 빨리 이거 합의하라고 합의를 종용했고, 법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, 정책적으로 어떻게 문제 해결이 가능한지 등을 조언하고 좀 어드바이스하는 역할이 첫 번째고요. 그 중에서 좀 갑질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언론이나 세상을 통해 보도자료를 발표하는 식으로 좀 알려내는 일들을 하죠. 저는 직장갑질 119에서 총괄 스텝을 맡고 있는 오진호라고 합니다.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직장을 민주적으로 바꿀 수 있을까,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됐던 것 같고요. 비슷한 고민을 갖고 있던 분들이 모여서 지금의 이제 직장갑질 119를 출범시킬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. 노동자들의 입장에서 활동을 계속 해오셨던 노무사님들, 변호사님들, 그리고 노동단체 활동가들이 함께 하고 있고요. 상담 및 제보를 두 가지로 받아요. 하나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이 있고, 직장에서 갑질을 겪은 분이 들어와서 자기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오픈 채팅방에 있는 비슷한 경험을 하셨던 분들이 서로 위로하고 서로 공감하고 또 서로 이제 조언을 하죠. 개인정보들이 상담하다 보면 당연히 필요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, 그런 경우 사실 오픈 채팅으로 상담하는 것이 굉장히 제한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경우에 저희 이메일로 좀 자세한 내용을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거든요. 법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, 정책적으로 어떻게 문제 해결이 가능한지 등을 조언하고 좀 어드바이스하는 역할이 첫 번째고요. 그 중에서 좀 갑질 문제가 좀 심각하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언론이나 세상을 통해 보도자료를 발표하는 식으로 좀 알려내는 일들을 하죠. 저희가 이제 조만간 직장갑질 지표와 직장갑질 지수라는 거를 발표할 거예요. 근데 우리 사회에서 직장갑질이 심각하다 심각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직장갑질이 어느 수준에 와 있는지 측정하는 척도는 없죠. 저희한테 제보 들어온 사례들을 저희 직장갑질 119를 도와주시는 교수님들과 함께 검토를 해서 객관적으로 우리 회사의 직장갑질을 측정할 수 있는 갑질 지표를 이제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. 현재 문항이 다 나와서 설문조사를 하고 있고, 다다음 주 정도면 대한민국 직장갑질은 몇 점이다 라고 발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장갑질에 맞서는 가장 첫 번째가 뭐냐, 자기가 어떤 일을 어떻게 당하고 있는지를 기록하고 그와 관련한 증거들을 수집하는 거거든요. 상사가 욕했다가 아니라 상사의 욕설을 녹음한다던가, 상사가 몇 월 며칠 어디서 누구와 함께 있는데 어떤 욕을 했다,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기록하는 것. 이것이 직장갑질에 맞서는 제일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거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